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아, 제이스텍
예, 매수가 비중은요?
구천오백 원에 십오 퍼센트.
네. 어, 제이스텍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아, 이거 한 사 년 전에 뭐, 뭐라고 하더라.
네.
그거라고 해서 저 정회사에서
네. 네.
그 얘기해줘가지고 이제 산 거거든요. 근데 그 뒤로 안 올라가고 그냥 놔두고서 있어요, 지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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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게 디스플레이 쪽은 별로 안 좋아요.
네, 네.
그러니까 예, 디스플레이 쪽 자체는 이제 중국하고 영향을 받기 때문에 퍼포먼스가 많이 안 나요. 그래서 어, 엘지 디플 보면 막 주가가 많이 빠져 있죠. 그다음에 오엘이디 관련주도 마찬가지고 엘이디도 마찬가지고 엘시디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중국하는 기업, 중국하고 부딪히는 기업에선 이 가격 경쟁이 많이 밀려요. 그 중에 하나가 어, 제이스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의 모멘텀이라 그래요. 이제 기대감이라고 있어요. 주가가 올라오는데 이게 좀 현 시장에서 완전 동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이제 기술적 반등이 들어오거든요. 그때 이제 종목 교체, 교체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어, 육천오백 원이요.
얼마에
육천오백 원, 예, 육천오백 원 정도 나오면 종목 교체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육천오백 원?
왜 그러냐면 지금은 시장 자체가 저점을 찍고 이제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시간을 어, 보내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이라 그래요.
아,
반등이 들어올 때 종목을 교체하는 게 더 유리해요. 그렇기 때문에 손해는 좀 나더라도 종목 교체. 그래서 기술적 반등 들어오면 육천 원에서 육천오백 원 온다 그러면 종목 교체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음, 육천오백 원.
더 사지 마세요. 네네네. 그래서 종목 바꾼다 생각하면 돼요.
음,
그 손해 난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시장이 반등이 세게 들어오면 그 금방 또 복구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시간 낭비하지 말고요. 어, 어느 정도 육천 원에서 육천오백 원 온다 그러면 종목 교체해서 어, 이 수익, 손실을 난 거를 채우는 게 훨씬 더 빨라요.
네. 아,
이 업종 자체가 꺼져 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 이제 우리가 기억할 거는 시가총액이라 그래요.
음,
이 시총이 이천억 밑에 있지 않아요?
네,
이천억 밑에 조그만 것들이에요. 근데 이 종목은 시가총액이 팔백육십칠억이에요.
네,
되게 조그맣죠?
네,
조그만 소형주예요. 그러면 이 종목은 어, 실적이라든지 업황이랑 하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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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서 움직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테마가 붙지 않으면 이런 종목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기술적 반등이라고 해요.
네,
반등이 들어오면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
네.
그, 네, 그때 오면 그냥 무조건 바꾸세요.
아, 육천오백 원.
다른 종목으로.
예, 잘 알았습니다.
알겠죠? 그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예, 건강하시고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